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0장 31절입니다. 신약성경 276페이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입니다. 뜻을 잘 생각하시면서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사는 이유, 삶의 이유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그 어둠과 죽음을 이기시고 생명 충만한 그 부활의 삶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에서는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없던 우리의 상태, 그러니까 십자가 부활을 모르고 있던 우리의 상태를 세상에서 정말 가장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들이라고 표현을 해요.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다. 여러분들 만일 부활이 없다면은요, 우리의 신앙은 헛된 것이 돼요. 오로지 이 세상의 삶, 이 삶밖에는 다른 건 없다. 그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들이 뭐예요? 쾌락주의자들, 불쌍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고 십자가도 모르고 부활도 모른다고 에베소서 2장 12절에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많은 사람들이요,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뭘 오늘 하루 즐기면서 살까, 그런 거에만 관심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흥청망청 그냥 생각 없이 살다가 죽으면은 그냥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걸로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냥 살아있을 때 마음껏 즐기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사는 거예요. 하물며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고 하면서도 부활신앙, 십자가 이런 거 없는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다닌다 그러면서. 이런 사람들한테 예수는 무슨 뜻이에요? 그냥 우리가 그 무당들이 주는 부적이랑 똑같은 거예요. 아니 십자가가 없고 부활신앙을 모르는데 교회 다니면 뭐하고 성경책 들고 다니면 뭐해요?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에 뭐를 구해요? 그 사람들은. 부를 구해요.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에 물질을 구해요. 예수의 이름으로 마실 거 입을 거 구해요. 먹을 거. 예수의 이름으로 즐길 거, 재밌는 일 찾아. 왜 그래요? 우리 사람한테는 이 세상에서의 삶, 요것뿐이라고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걸로 끝이에요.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재밌게 살고, 부귀영화 누리고, 좀 편하게 살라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요, 왜 사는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열심히들 살아가요. 그렇지만 목적 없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때로는 야, 이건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살지? 그런 질문을 가끔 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혹시 이렇게 대답하지 않아요? 아휴, 죽지 못해 산다. 이 자식들을 위해서 그냥 내가 죽으면 저 자식들 어떻게 해? 내가 살아야지. 이런 식으로 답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 사람들이요, 내 삶의 목적, 내 삶의 이유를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는데 그때가 언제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때예요. 그때는 생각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은요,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한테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명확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먹고 마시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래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우리가 우리의 살아갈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나라는 자를 의식을 해야 되죠. 근데 그 전에 나가 어떻게 존재했나, 즉 나를 만드신 분이 계심을 인식을 해야 돼요. 우리가 나도 인식하지만 나를 만드신 분도 인식해야 돼요. 즉 내가 살고 있는 이유, 이런 것들은 나한테 그 이유가 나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 이유가 있는 거예요. 나를 만드신 이유가 하나님한테 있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하나님이 뭐 시간도 남고 무료하고 적적해서 아무 생각 없이 우리를 그냥 툭 만드신 것 같아요. 아니잖아요. 우리 보고 살라고 우리를 만드실 때에는 어떤 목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만드신 거예요. 시편 139편 13절하고 14절 보면은 다윗이 그러잖아요. 창조하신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어요. 뭐라고 해요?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하면서 노래를 해요. 즉 다윗은요, 자기 자신이 그냥 우연하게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다고 진심으로 고백하고 찬양해요. 이유 없이 막 나를 지으신 게 아니라 뭐라고 표현해요? 심히 기묘하게 지으셨다. 이런 표현. 너무나 기가 막히다 이거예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사람 만드신 일 정말 기가 막히고 기묘한 일이죠. 아무 쓸모없는 흙을 갖다가 사람을 만드시고 거기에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그 기묘하심을 드러내는 존재인 거예요.
그냥 길가의 돌멩이처럼 툭 던져져 버린, 떨어져 버린 그런 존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사야서 43장 7절에 하나님이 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는지 그 이유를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자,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심을 알지 못한다면요, 내 삶의 이유도 당연히 알지 못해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살면 돼요. 아무 생각 없이. 세상에 섞여서 죄를 짓던 말든 그냥 그렇게 살면 돼요. 즐거움만 추구하고 먹고 마시고 이런 거 추구하고 그러다가 그냥 죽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삶의 목적도 없고 이유도 없어요. 대표적인 게 뭐예요? 진화론자. 그들은 삶의 목적이 있을 수가 없죠. 진화론자들. 왜냐? 모든 생명체가 그냥 우연히 생겼다고. 누가 지은 게 아니고 그냥 생겼다고. 예를 들어서 다 조그만 그 단세포 생물이 진화하다가 진화해가지고 우연히 바닷속에서 물고기가 되고, 그 물고기가 육지로 잠깐 나왔다가 발이 생기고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좀 지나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앞으로 또 어떻게 진화돼 갈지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진화되면 또 다른 동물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들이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연히 단세포 동물, 단세포에서 우연히 만들어진 생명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생명이 끝나면 끝이에요. 삶의 이유나 목적이 없는 거예요. 살아있는 동안, 숨 쉬는 동안 잘 살면 됐어요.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나한테 목숨이 붙었으니까 그냥 살아간다는 거지.
그런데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틀리죠. 살아가는 이유를 알게 되잖아요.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하나님 만났을 때 자신의 삶의 이유를 깨달은 거예요. 야곱도 그랬고 모세, 다윗도 그랬고 베드로, 바울 모두 다 하나님을 딱 만났을 때에 비로소 아, 내가 왜 살고 있는지 그걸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기 전과 후가 180도 완전히 틀려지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만약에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죠. 알기 전에 뭘 위해서 살아요? 자기의 영광. 다른 거 신경 쓸 게 없잖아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아지고 다른 사람들도 더 추앙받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지 않아요. 심지어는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때로는 내 영광을 위해서 믿음 생활 하는 분도 계세요. 하나님 믿으면 내가 교회 열심히 다니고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나를 높여주실 거야 라고 기대해요. 하나님을 내가 믿었으니까 그 대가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대가로 나를 교회 안에서건 세상에서건 영광스러운 존재로 추켜 세워주실 거다 라는 기대를 해요. 왜? 내가 하나님 믿으니까 대가를 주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진심으로, 진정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다르죠. 내가 설령 낮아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높아지면은 그것으로 기쁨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그것으로 만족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모든 피조물들한테 뭘 가지고 만드셨겠어요? 이 피조물 하나하나의 존재의 이유를 당연히 주셨겠죠. 여러분들 깊은 깊은 산 속에 홀로 조그맣게 피어있는 꽃, 잡초들, 정말 어떤 사람도 들어가서 봐주지 않는 그 잡초나 들꽃들을 볼 때에도요, 딱 보면 그냥 너무나 무의미하고 그렇게 보이죠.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하느님을 아는 분들은요, 그 꽃, 들풀, 잡초 한 뿌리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걸 보고 계세요. 왜냐? 하나님께서 그걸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꽃들, 그 잡초들은요, 나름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무엇이에요? 마태복음 5장 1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하죠. 이같이 너희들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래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다른 사람들이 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본을 보여줘야 돼요. 영광 돌리는 방법 여러 가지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드리고 경배하고 영광 돌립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 사람들 앞에서 자신 있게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이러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도 있죠. 그렇지만 중요한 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아주 일상적인 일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 말이 바로 이거예요. 너희들 빛이 다른 사람들 앞에 보이게 해서 너를 보고 너의 행실을 보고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일상의 삶을 통해서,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선한 일을 할 때 사람들을 상대로 그 일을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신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대해주고 어려운 일 당한 분들 위로해주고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참고 정말 부드럽게 그렇게 웃으면서 대해주고 가난하고 약한 자들 많잖아요. 이런 분들을 도와주고 중요한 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런 모든 일상의 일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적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제대로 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요, 내 라이프, 내 삶의 진정한 이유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오직 하나. 오늘 본문 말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바울은 예수님 만나고 그 인생이 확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이 정말 막연하게 느껴지기 쉽잖아요. 내가 사회적으로 뭐 대단한 공적을 하고 교회 안에서 뭐 높은 지위야, 뭐 장로, 권사, 집사 이런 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기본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그게 신앙생활의 어떤 기준은 될 수는 있지만은 자기 믿음의 기준은 되는 게 아니죠. 일상생활 속에서 다른 사람들한테, 이웃들한테 사랑을 베풀고 선한 일을 행할 때에 그때 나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러잖아요. 다른 이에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을 방해하지 말라 이거야. 불편하게 하지 말라. 오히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유익되게 하라 그래요, 바울. 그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죠. 자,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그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자와 하나님을 모르거나 무시해버리는 그런 자들의 차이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삶에 목적이 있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말씀 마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존재로 세워주시면 감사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그걸 못 깨닫지 못한다면 이 세상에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는 저 불쌍한 영혼들하고 똑같이 되는 거예요. 구원도 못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돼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예요? 부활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에게도 임하고 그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삶? 이전 것은 버리고 새로운 삶. 새로운 삶이 뭐예요? 부활. 부활해서 새롭게 다시 사는 거예요. 그 새로운 부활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시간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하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 즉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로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어둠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부활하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